이미 내가 칠 킬만 해도 우리가 일 등이거든. 거기다가 순위 점수에 우리 팀 점수 뭐 이것저것 다 합치면. 승아씨 오더하세요. 총만 쏠게요. 스르륵 압수. 스르륵 압수.
아, 있었어?
스르륵 압수.
아, 맞다, 맞다, 맞다,
뒤에 뒤에.
스르륵 압수.
맞다, 맞다, 맞다.
Red dot sight 필요. Red dot sight 필요. Red dot sight 필요.
일로 와.
수류탄 보충. 수류탄 보충.
차고집 입구에 폭탄
수류탄 보충.
야, 야, 로봇, 로봇 좀 줘라, 수류탄 좀.
날라다닌다?
아유, 씨.
아이, 좋다고!
수류탄 보충. 수류탄 보충.
아이,
킹갓 로자르. 자, 그의 이름에 맞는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킹 레전드갓 로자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음.
건물 아닐 건가?
자기장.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카이저 살짝 걸친다.
음.
수류탄? 나 세 개.
아, 하면 돼.
한 팀 또 온다.
오케이.
카이저 봐줘.
쟤네 코능으로 돌린다.
세웠다 여기. 세웠다.
워크네다, 이거.
어, 브레이크 잡았고.
응. 워크 걸보.
어, 그걸.
너무 좋아.
더. 얘네 살짝 나와야 돼, 카이저.
응.
이거 막아야 돼. 카이저도 막아야 되고 우리 지금 할 게 많거든. 근데 저기 이번 핑은 워크 잘라놔가지고 여기 골로 들어올 확률 높아. 일 번 내 앞에.
오케이.
자, 서클 이제 바뀌기 직전입니다. 바뀌는 서클 과연 어디로? 그러니까 서클은요. 다시 한번 더 일능 쪽으로. 자, 이렇게.
오케이.
여기 나 혼자 막을 테니까 둘이 카이저만 막아. 전부 다 셋이서.
응.
어, 하긴 나 보고 있어.
어, 대신에 이번 핑에서 각 안 나오게.
카이저 펜스에 나와 있어.
카이저 밖에 나와 있어, 여기.
어, 펜스에 있다, 펜스에.
이 번. 나이스.
아, 애매한데. 이거 한 칸 빠져야 돼?
나 포탑 있거든?
카이저에도 푸시하는 중.
이거. 어, 이거 헬렌이 때문에 나 그냥.
야 유재야 너 뒤에 봐. 어 뒤에 봐.
하나 기다리고.
어.
야 이능도 온다 이제. 아 포능도 온다. 포능도. 너 포능만 마크해 유재야.
어. 호능 시동 걸었어.
아, 우리 쪽에서 올라와.
내 핑 쪽. 하나 기절이야.
나이스 나이스.
걸보 기절.
아, 오른쪽 뛴다.
우리 아래 세운 거 같은데?
뭐야?
승아야 마킹해 둘이서. 어.
아, 보인다, 하나.
카이저 하나 남았거든? 하나 기절인데 이방 언니 살렸으면
오케이.
우리한테 푸시했다.
여기 지금 앞,
네, 보고 올게, 난 일쪽.
우리 앞쪽이랑 싸우는 중, 여기, 여기 이 번.
음.
카이저 올라가다 마주쳤다, 얘네랑.
호능 걸보니 살리러 갔어.
응.
사 번.
고래 붙인 애 한 명도 있다. 그리고
어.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유인 조심, 유인 누나.
어, 아직 있다. 연막 있다, 얘네.
어깨 기절.
아, 나이스.
수면.
얘네 싸우고.
아, 내 바로 앞에 하나. 아카니?
어디?
핑, 내, 아니, 내 시체 있어, 내 시체.
하나 더 올라오고.
천천히 막아봐.
둘이야, 둘.
어.
여기 여기 일 번 일 번 아카니. 그리고 아래서 하나 더 올라온다.
음.
나 한 칸 뺐어.
음. 유주야, 승아 백업해. 알겠지?
어, 오케이, 오케이.
음.
요 아래, 요 나무 아래쪽 이 번.
이.
한 명이
어, 뭐야? 아, 골프는 안 왔네? 아, 슈발. 푸시한다, 이 누나.
살릴 수 있어?
푸시한다. 이 나무 뒤. 일 번, 일 번. 아, 이 나무 뒤.
백업해야 돼?
어. 잠깐만.
후차 없어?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천천히.
응.
나 여기 막 지금 얘네 올라오려고
푸시했다. 차 뒤에 했다, 차 뒤에 했다. 돌 뒤에 돌. 아씨.
애매하다 이거.
그 니 앞에 있어. 승아야.
둘이야.
돌, 어, 그 돌 뒤에. 너 뒤로 빼라, 그냥.
음.
좀 튀어라. 어. 오른쪽으로 기어라. 어. 오케이, 오케이. 기다, 기다. 나무까지 붙어. 아, 화표. 아, 걸렸다.
오, 씨.
아이고.
아씨.
나는 로자르 돌리러 가야겠다.
양권이 시점으로 봤어야 되는.
아, 강퇴 당했어.
걸보 누나가 메롱하길래 추방했다. 방송. 처음이다. 걸보 누나 강퇴한 거.
아, 머리야.
내 쪽 여기 밀밭 쓸 수 있거든. 이거 다 차 끌고 일로 온나? 그냥 나 있는 곳.
저 먹을 수 있어.
일 번 쪽으로 다 차 끌고 와. 여기 이제 밀밭에 고춧가루 있으면 잡으러 와야 돼.
내가 갈게. 버기, 버기 좀 빼봐 이거. 내 오토바이.
저기, 저기요. 어, 확킬 돼 누나 그거?
오토바이 버기 빼봐.
기다려봐. 아, 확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나이스. 뭐 해달라고?
이거 차?
음, 내 쪽으로 다 올려와.
바퀴 하나 나와?
자, 서클 바뀝니다. 바뀌는 서클. 자, 과연 자, 서클은요. 아, 다시 한번 중앙 쪽으로 잡혔어요. 자, 구 번.
야, 이거 여기 단차 붙여야 돼. 자, 갈 준비. 오토바이 냅두고 픽트랑 다 끌고 가봐. 포탑 해줄게.
오케이. 간다.
단차 붙여. 지금 바로 가.
아.
아니, 차
바로 가, 바로 가. 단차 붙여. 나도 간다.
내 위에 바로 있다. 내 위에 바로.
위에서 쏜다.
디디디디디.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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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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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우 씨.
내 자리가 이거 살릴만한데?
아, 애매해 애매해.
살릴 수 있어?
어, 내 자리로 와야 된다니까? 여기, 여기.
뒤로 갈게 이거. 나 처음에 내릴 때 너무 떼갔어.
쟤네, 쟤네 죽고 있다. 나 피 감고 나한테 와.
나이스.
살려줄게.
어, 나한테 와. 나 엄폐 돼 있어, 엄폐 돼 있어.
나 뛰어갈게. 어.
엄폐 돼 있어.
나 픽트 뒤에서 그 복킨에 마킹해줘. 여기 여기서 이렇게. 어 알겠지?
뭘 마킹해달라고?
연막으로 가려줘. 복키네 복키네 이렇게 막아달라고. 이렇게 여기 여기.
아, 그래?
어, 내가 연막으로 가려줄 테니까.
아, 어.
복키네 아직 붙어있나? 킬 로그 잘 체크해줘 복키네 팀원.
오케이, 오케이.
우리 가만히 있으면 돼, 알겠지? 헬퍼네가 여기로 가야 돼. 그리고 아, 이거 봐봐, 왕관 애들이랑 싸울 거야. 지금 일본 애들이 이렇게.
응.
그때 우리가 뭘 해야 돼. 그때 뭐 할지 생각해야 돼. 타이밍을 보고.
아까
나.
봤다. 시대 봤다.
더 있어, 더 있어. 남은 거.
모르는데? 나이스. 나이스. 다시 여자.
쿠키. 쿠키 아니야?
아직 끝에 있다. 끝에. 아, 일단 끝에 있어.
했어. 바위 끝. 누나한테 안 보여.
내가 약, 약 먹을게.
응.
제 아웃 서클.
뒤로 올라올 듯?
음, 천천히 해, 유인은.
복귀 죽었다.
또 죽었어.
죽었다.
서로 있다.
나 연막 많거든? 나 우리가 창고로 먹어야 될 것 같아. 알겠지?
아, 알았어.
이거 창고에 토르 있었다.
어. 따라와봐. 천천히 창고 밀자. 알겠지?
누나
나 여기 들어와
일단
경비실에 엎드려 있다.
있어. 나 경비실이야.
인이야? 인이야?
어.
같이 가야 돼.
인이야, 인이야. 나 인이야.
언니야.
알았어.
나 여기서 봐도 돼?
내가 알아서 할게. 어, 봐도 돼. 능선 위에 봐줘. 아니면 뭐 창고 아니나?
능선 봐줄게.
아까 여기서 총소리 났어. 이번.
어, 또 여기 있다.
아, 토르 저 안에 있네. 아, 시래. 나이스! 나 연막 까고 나 살려줄래? 연막 까고? 연막 까고? 나 투따야. 괜찮아. 얘 수류탄 없어. 토로 백 퍼센트. 터치해봐.
아, 잠깐.
돌아봐, 돌아봐. 나 못 돌아와, 이거? 어, 왜, 왜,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아, 갈 수가 없다. 아니, 나 출구 볼 걸 그랬다. 아니, 나 너무 많이 맞으면서 갔어.
응?
아니, 연막을, 연막을, 아니, 왜, 어떻게 된 거지, 이거?
누나가 뒤로, 뒤로 갔어.
나,
그니까 유이 언니가 오- 오빠를 살리러 가려고 했는데 그 가는 사이에 연막이 없었어.
음.
근데 위에서 막고 있었어. 어쩔 수 없어.
연막이 없었어, 아예?
아니, 연막을 필 거면 나, 나, 내가 지나가는 길부터 폈어야 됐어.
그러니까 가는 길에. 어.
아깝긴 하다잉. 어.
우리, 우리 존나 잘했다.
자, 유주 일선으로, 유주 일선으로. 유주랑 세 명은 거리 벌리고. 유주야 먼저 가봐.
네, 저 출발함, 함, 합니다, 지금.
어, 다 기다려봐봐. 나랑 합류해. 세 명은. 세 명은 나랑 같이 가, 나랑. 자, 가자 가자.
아, 저는 가요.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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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고고고고고.
가요, 저는.
졸라 shift 눌러 유주야.
어, 졸라가는 중. 어, 씨!
있다, 검은 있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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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와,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야야, 여기 있다. 주소 한놈 한놈 한놈. 필 필. 승아야 내려. 아, 유인 누나 내려. 필인데 주소 뒤에 대놓고 있어.
아우 씨발.
다 있어, 다 있어.
아니 아니 주, 아니 누나 라이딩 샷 뭐 해주지.
아 오른쪽.
아, 아얘 개피인데. 주소 안에 건물 안에. 아, 이거 세워주지.
준수 하나 피 먹고
세우수라도 세웠으면.
여기. 아 이거 개핀데.
아, 이거 진짜 필인데.
와, 이거 내가 다시 돌아갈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냐.
피 꽂았어. 구상 꽂았어. 나 쇼 봐야 돼. 바깥에 있어. 아, 맞, 다 왔다.
형 보인다 왼쪽.
유, 바,
나이스!
나이스.
하나 가져갔어. 아 근데 좀 아쉽다 이거.
아, 누나, 왜, 아,
아, 라이딩 스케줄 그건 못 봤어.
까비. 유자, 승아, 승아야, 니가 유주 컨트롤 해가지고 수방 좀 시켜주라. 어, 나 테라스, 나 테라스 좀 갔다 올게.
유지야. 오케이.
어, 여러분 잠깐만 저
유지야.
담배 한 대 펴야 돼.
바깥 공기 좀 마시고 올게요.
아니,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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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이걸 걸렸네. 아, 까비. 이건 잘 봤다, 조이스가.
오케이 이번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뭐야? 차 세대지? 나까지. 오케이.
어, 세대.
어, let's go요.
예.
삼 번씨 말 좀 해주시죠. 브리핑이라도.
뭘요?
아니, 왜 이렇게 막 저기압이신지
저 저기압 아닌데요?
말 좀 해주실래요? 나도 언제 나 출발할게 뭐 이런 거라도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거?
무슨 말을 이미 가고 있는데요?
지금 유이 삐졌잖아요.
아,
브리핑 해드릴 순 없거든요. 그런 거 알아세요. 못 보시나요, 맵?
<laughs>
<laughs> 어, 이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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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좋은데.
아, 분위기 너무 화기애애해요.
보시나 보네요.
팀 분위기 너무 화기애애해요.
음 아주 뒤끝 뒤끝이 아주 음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 그 정도로 담아두고 있을 줄 몰랐네요. 그건 제가 사과를 드려야 될 것 같네요, 무조건. 유이씨 화해하죠.
저는 싸운 적이 없는데요.
지금 아, 예, 아,
<laughs> 아, 좋겠다. 야, 차 있다 여기.
박혀있어.
어.
하, 야, 아니, 아니, 개피, 개피, 예, 유자, 유자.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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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준비해봐.
하나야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같이 온다.
싸울 준비.
어.
내려 찍어봐. 내려 찍어봐. 내려 찍어봐. 개핀데? 차 뒤에, 피트 뒤에. 아, 나이스. 확kill 확kill. Nice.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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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하나 위에 올라왔다, 언니.
아, 까비.
아, 진짜 아깝다, 이거.
까비. 와, 사 kill 져버렸네.
아니.
까비요.
까비.
까비.
우리?
워크 오더 폭시 자르 언노운.
음.
어, 우리 언노운이야?
음.
네.
잠깐만, 내가 이거 오, 육 라운드 일 kill 하면 삼 점 먹지. 내가
음.
어.
내가 만약 칠 kill만 해도 이십일 점. 이미 내가 칠 kill만 해도 우리가 일 등이거든. 거기다가 순위 점수에 우리 팀 점수 뭐 이것저것 다 합치면. 승아씨 오더하세요. 총만 쏠게요.
자, 본인이 출발이 가능하다.
어,
본인이 출발이 가능하다.
어,
아, 때려요.
스르륵이 없네요.
스르륵 내 거 줄게. 서브총 아무거나 먹어봐. 이, 미안해.
출발할게요.
네, 가져가, 육, 왜?
팔배야? 육배야. 팔배 자리 먹어.
아, 팔 배, 팔 배, 팔 배.
어, 오케이. 가요, 가요.
스르륵 압수. 스르륵 압수.
아, 있었어?
스르륵 압수.
아, 맞다, 맞다, 맞다,
뒤에, 뒤에.
스르륵 압수.
맞다, 맞다, 맞다.
스르륵 압수. 스르륵 압수.
일단 이거,
스르륵 압수.
야, 저기.
스르륵 압수.
야, 씨발, 로자르 보,
스르륵 압수.
나와봐! 빨리 나와봐.
스르륵 압수. 스르륵 압수.
바빠!
스르륵 압수.
아,
스르륵 압수.
로자르 보시네요.
이거 어디 컴퓨터
Red dot sight. Red dot sight. Red dot sight. Red dot sight 필요.
보정기랑 같이
Red dot sight 필요. Red dot sight 필요.
이리 와. 같이 하고요.
보정기 필요. Red dot sight 필요. 보정기 필요. 압수.
아, 총소리 내놔.
대체 왜 그러세요?
뒤에 오는 거 없었지, 계속.
응, 못 봤어.
와도 레이디 팀.
다이.
아,
나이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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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가비.
이 번에서 차 빠졌거든? 나 이 번 쪽 가 있을게.
확킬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존나 튈게요.
삼 점.
빼 남아?
어, 필요. 먹어.
수류탄 주세요. 빨리 수류탄 보충. 수류탄 보충.
두 개 있어.
수류탄 보충. 수류탄 보충. 수류탄 보충. 수류탄 보충. 수류탄 보충.
나와, 나와봐.
수류탄 보충. 수류탄 보충.
이 층 거기에 있어.
수류탄 보충. 수류탄 보충.
베란다에.
수류탄 보충. 수류탄 보충.
차고집 입구에 폭탄
수류탄
어, 저
날라다녀.
보충.
로봇, 로봇 좀 줘라, 수류탄 좀. 아유, 씨.
수류탄 보충.
아이, 좋다고!
수류탄 보충. 수류탄 보충.
내 앞에.
골치해주세요 승아씨.
내 앞에.
승아씨. 제가 잡아도 될까요?
예, 가요. 야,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제가 잡아도 될까요?
어, 폭, 폭 가, 폭 가, 폭 가. 폭 가. 나 알아, 얘 나 알아. 누워있다. 잘해, 일로 와봐.
기절이요.
나이스.
딴 팀 또 세웠어요.
네, 저 내릴게요.
그만이요. 확킬, 확킬 수류탄 좀요. 안 되나요?
포기, 포기 없습니다. 포기 없습니다.
여태네요 이거.
고맙어요.
나이스 킬 떴어요.
나이스! 나이스! 원 좋아요.
자, 서클은 이제 일곱 번째 페이지 아, 바뀝니다. 서클 위쪽으로 육 번 팀에게 다시 한 번 더 웃어주는 서클 만들어졌습니다. 육 번 팀 과연 이번 서클을 좀 활용해서 아무도 눕지 않고 전부 다 살아서 치킨을 먹을 수 있을지 어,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 번 팀은 이제는
헤어서 하나 in. 여기 차 뒤에 하나 더. 여기 차 뒤에 자리야.
얘네 차 사람 누구야?
다 붙였다 애들.
차 하나 더. 어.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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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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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만 치면 돼. 연막만 치면 돼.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지금 바로 터치하지마. 확킬 치러 온다.
어, 알았어.
가만있어. 대형사격 좀 하고. 대형사격 좀 하고. 다 먹어, 다 먹어.
어.
집 밖에 다시아에도 있다.
아, 저 차 뒤에 하나 더 있다.
어, 흰 다시야. 해우소 들어갔다. 해우소 들어갔다.
네 명, 네 팀만이 다시 한 번 더 어, 여덟 번째 서클을 맞이합니다. 육 번 팀에게 다시 한 번 줬어요. 킹갓 로자르. 자, 그의 이름에 맞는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킹 레전드갓 로자르.
오케이.
해우소 하나 들어갔어.
그럼 해우소에 두 마리야. 해우소에 두 마리다. 여기만 조심하면 돼, 이거.
<coughs>
유이 누나, 웨이.
음.
거기만 조심하자.
야, 워크팀 이제 밀고 오겠다 이제. 승아야, 그 막을 준비해야 돼.
해우소 in, 둘. 해우소, 해우소 in 하나 더. 어, 끝까지 기다려.
한 팀 끝.
인.
건이팀 끝. 워크 기절인데. 워크 기절. 복귀도 기절. 워크 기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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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살릴 수 있어.
아, 차디로.
어, 뒤로, 뒤로.
터치해, 터치해.
차디야.
내가 살리, 아, 내가, 내가 잡아줄게.
어.
얘 나와야 되고.
언니 칠탄 좀 있나?
어, 나 먹고 사, 먹고 떨궈줄게.
어. 연막 나 세 개 있어.
둘이 건너볼래? 이제 슬슬. 차 타고 건너라.
천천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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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상.
차 타고 건너라. 차 타고.
둘 이상이야.
어.
이 번.
어.
내가 먼저 가볼게.
음.
같이 가자.
해오던 쪽에 둘 다 있는 것 같아. 경박사 솔. 솔이 누구 팀이지?
헐, 그쪽 워크대.
그러면은 저기 걸뻔 하나 살았다.
음.
그리고 여기 둘. 우리가 끝.
야, 해우소에서 나온다.
아, 사 대 이 대 이, 사 대 이 대 이.
해우소에서 하나 나왔어.
어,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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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어. 해우소 안에 last one.
하나 더. 어.
내 발 앞에 있다.
경박사, 경박사.
벌써 어딨냐?
라스트 하나.
라스트 걸보 언니 같은데 그러면?
어.
까!
나이스!
깔끔하잖아요.
지금 원킬했어!
깔끔하잖아요. 칠 킬. 나 칠 킬.
깔끔하잖아요.
나이스.
깔끔하잖아요.
잠깐만. 나 진짜 칠 킬 치킨 했는데?
개꿀이네.
워크 잡았고 언노운에다가 일 등이요! 일 등이요! 일 등이요! 일 등이요! 일 등이요! 미친 오십오 점. 와!
아, 이게 오십오죠?
야, 일 등이야!
몇 등에서 우리 올라온 거야?
우리?
십삼 등에서!
십삼 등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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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이야.
미쳤다.
이거 맞나요, 여러분들? 음.
아, 미쳤다.
<laughs> 미쳐버렸는데요.
여기 봐야지 할 것 같아. <laughs> 차 소리. 유주야, 차 탈 준비해.
응.
첫 소리 우리도 자르야 밑에.
어, 기다려.
유주야, 이쪽으로
온다 우리.
올라온다, 올라온다.
빠지자. 이쪽으로 빠지자.
어.
네 명 올라온다, 네 명.
내 뚜껑 뚜껑이라.
이번 쪽으로 빠지자. 나이스.
언론이다, 언론이다.
오케이, 나이스. 유주야, 빠져. 우리 아래로. 아래로 와, 우리 이거. 이거.
나 그만 쏠게. 멀리서 쏜다.
아마
나도, 나도.
언론 잡았어. 삼 점이다.
그래.
나이스, 나이스. 잘하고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꼭대기. 지나가 이쪽으로. 아, 오토바이라서 놀라고 있었는데. 아, 나 이거 태워, 내가 운전하고 태워달라 할걸 그냥.
아유.
괜히 괜히 자리 옮기다가 괜히 사고 나는
야, 야, 여기 세웠다. 나 여기 보이지, 보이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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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주야, 유주야, 거기, 거기 먹고 있어. 어, 뭐야, 거기 갔네. 그래, 거기 먹어.
차 내려간다. 차 내려간다.
어, 어디로?
어. 어, 니네 쪽으로 가는데?
도로 쪽으로 건너간다.
여기로 간다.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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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건너편으로.
건너편 여기, 여기, 여기. 일 번, 일 번, 일 번.
내려왔다. 능선으로. 네, 이거 차 밀어서 할게. 쪽으로 간다.
까만색 미라도 개피해. 박는다.
이제 들어간다. 유주 쪽.
뉴스 쪽 박았다. 야, 빼, 빼, 유자 빼봐.
뒤로 빼.
어.
킬 하나 더 먹었어.
나이스.
모토케이.
어, 위에 하나 더 있다.
솔직히 끝이야?
확인.
음. 뺄 수 있으니까 빼라는 거야. 알겠지? 내 말 믿어.
어, 네.
어.
네. 의심했어요. 미안해요.
음. 그 말만 안 했으면 됐는데.
아, 진짜.
한유주 건너가서 죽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요즘 저기다 차 두고 와가지고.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우리
야, 근데 소름 돋는 거는 주차를 이상하게 해서 그 길막에서 애들 못 왔어. 푸시를.
어.
어,
그 대놓은 차가 길막을 해줬어.
큰 그림 지렸다.
어.
어, 잠깐만. 아, 너무 잘 쏘는데?
어, 천천히 할게. 오토케인의 팀이면은
어, 야, 야, 야.
잠깐만.
연락 까졌어.
너무 잘 쏘는데? 아, 조졌다.
아, 있어.
연막 사이로 차 타, 차 타, 차를 타, 차를 타, 차 타, 차 타. 아이고, 아이고.
아,
못 살린다.
어, 못 살릴 것 같은데?
아, 쟤네 산꼭대기 올라왔어. 아, 진짜.
자네.
괜찮아. 내가 사 점 먹었어. 걱정 마. 사 점 먹었어.
나 앞에서 맞아.
어, 사 점 먹었어. 괜찮아.
오야, 세게 때리는데.
나 죽인 애가 누구야?
오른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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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그 뒤에 때리지. 아, 까비.
까비, 까비.
삼킬 치려고. 아.
음. 얘네 언노 먹어가지고 지금 일 킬만 더 먹어, 아니, 삼 킬만 더 하면 이거 끝나.
어, 이제 십사 대 사십팔, 십 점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어떤 점수차가
헉, 진짜?
어, 삼 킬 치킨 하면 끝나, 얘네.
됐을지. 자, 이제 팔
어, 얘네가 치킨
세피팀.
킬을 기록했기 때문에 레이지 선수 오십일 점이거든요.
먹으면 끝나, 거의. 안 돼, 제발.
언노운을 죽였나요? 그 언노운을 몰라요.
아, 제발.
언노운을.
나이스, 수이야!
예. 도토리 죽였어요.
수이! 수이 나이스!
도토리 죽였어요.
생피만 죽이면 돼. 나이스!
어? 자, 스웨이즐.
나이스! 야, 이러면 일 등, 일 등! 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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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 무조건 우승이야! 무조건 우승! 무조건 우승이야!
자, 언노운을 죽였다면?
야, 얘네 안 되는 거
어.
어?
확실하지?
아니야, 어, 얘네 절대 안 돼. 이 킬, 얘네 구 킬 칠 킬을 뜯어야 된다고, 수이팀이.
과연? 언노운을 죽였나요?
안 된다고.
언노운을 잡은 게 없으면 끝납니다. 근데 아!
나이스 드래퍼! 아, 우승이야.
이번 라운드 언노운을 잡았어도 이렇게 되면 잡았어도 때문에 아, 점수차 기록지 못하고 로자르 선수가 아마.
우승! 우승! 나이스! 우승이다. 우승이요. 사 점 차이.
우승입니다!
아, 캐레! 캐레!